떨어질 것 같은데요. 떨어질 것 같은데요. 아, 떨어질 것 같다고요. 아, 돈다, 돈다, 미쳤다, 돈다, 돈다고요. 나도 해놨다. 야, 너도 해봐라. 할 수 있겠나? 아이씨! 눈을 왜 뒤집노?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내가 여러분들 하려는 게 뭐냐면 여기 요 메뉴에 올라가가지고 300m 넘겠다. 여기 메뉴에 올라가서 이거 할 거야. 이거 체험할 거예요. 오늘 거폭의 도전입니다. 거폭의 도전이고, 와, 요가 원래 우리 어릴 때 많이 갔던 바다인데 여기가 어디냐면 거제 덕포랜드 씨라인 덕포입니다. 덕포. 요 모래도 있고요. 그래서 차 대기도 좋고, 거제도는 대표적으로 학동, 구조라, 뭐 와현 그런 데가 칠천도 뭐 이런 데 있는데 덕포도 하나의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제가 탈 거 이거를 도전하러 여기 왔어요. 그래서 쫙 해가지고 쫙 타고 쫙 해서 쫙 저까지 웽 가야 돼. 무섭겠어요. 뭐 남자가 여러분들 무서운 게 있나? 덕포랜드 체험 요금표 왕복 1인 18,000원. 투명 카누. 투명 카누도 있나 여기에? 아, 투명 카누가 여기였구나. 아, 밑에 다 보이고 카누. 한 번 갔는데 10,000원밖에 안 하네 여러분들. 그 덕포 스쿠버 너무 많다. 덕포가 좋아요 여러분. 할만하네 10,000원대 안 하면. 거제도에서 지금 여러분들 바다로 세계로 때문에 뭐 그런 행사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행사 참여하러 온 거예요. 냉라면 먹까? 냉라면 안 먹어보자. 여러분들 먹방 하고 나서 그러면 저거 타러 가겠습니다. 자, 씨라인 타기 전에 이 냉라면 한번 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찍는 거지. 여기 1인칭 원래 이러는 겁니다. 자, 타러 한번 가볼까? 자, 뭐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아! 씨, 안 되노, 씨. 그 어릴 때 우리는 제주도 시합이 있어. 그러면 항상 번지 점프를 하게 해. 제주도까지 가가지고 뭐 하겠노? 선생님이 번지 점프 타러 가자 하거든. 시합을 뛸 때 그 떨고 하는 그런 그걸 없애기 위해서 번지 점프 심심할 때마다 뛴다 나는. 뭐지 다 뛴다 그런 거는. 타기 전 모습하고 그런 건 아예 뭐 변함없지 나는. 아, 뭐 지겹다. 빨빨 타고 갈란다. 야, 덕포 바닷가 많이 변했다. 여기서 옛날에 뭐 어릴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샥 가면 저기요. 예? 저희 몰라요? 그쪽이 누구신데요? 거품 모릅니까? 거품. 거품요? 신사의 품격 안 봤습니까? 그건 봤죠. 우리 거제의 품격입니다. 네?
야, 긴장은 된다. 그래도 이게 별거 아니지만 한번 가보자. 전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무섭겠노? 무섭긴 무섭겠지. 선배님, 이게 1km인가요? 몇 km인가요? 400m네. 오케이, 가볼까? 제가 몸무게가 110kg인데 혹시 가능한가요? 오, 150은 안 되는 거죠. 와, 드디어 우리 같은 여러분들 뚱땡이들이 즐길 수 있는 청룡열차 같은 여러분들 놀이기구가 생겼습니다. 예. 기저귀 형식이네. 여기 어디라고 예? 이 재밌는 걸 내 혼자 타려고 했는데 그럼 오늘만 가게 준다. 요 경남 거제시 덕포에 왔습니다. 덕포에, 덕포 해수욕장에 요 씨라인 검색하면 엄청 많아. 이렇게 와, 장비가 특이하고 안전하게 돼 있네요. 여기 각종 선수들이 담력 테스트 및 뭐 이런 걸로도 많이 온다는데 다들 실패를 하고 돌아간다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정말 대단한 도전, 거폭의 도전으로 해가지고 정말 오늘 멋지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큰 난간이다. 계단이 오히려 더 큰 난간이다. 몇 층이고? 6층 높이 18m라고요. 와, 이기다! 할 수 있다! 예. 아, 안전한 거 맞습니까?
네, 안전합니다.
아, 이기다! 아니, 제대로 된 거 맞습니까?
예.
선생님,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안고 다리만 살짝 드세요.
들어도 됩니까? 떨어질 것 같은데요.
예, 다리 드세요. 예, 아닙니다. 자, 출발.
떨어질 것 같은데요. 떨어질 것 같은데요. 떨어질 것 같은데요. 떨어질 것 같은데요. 아, 떨어질 것 같다고요. 아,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은데. 아, 돈다, 돈다, 미쳤다, 돈다, 돈다고요. 돈다고, 돈다고요. 아, 씨, 뭔데, 씨. 아, 씨. 야, 야, 부딪힌다. 아, 아, 부딪힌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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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씨발, 오, 씨, 오, 씨발, 오, 씨, 오. 아! 선생님, 저 살아 있습니까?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되죠?
일어나시죠.
이거 잡아주시면 안 될까? 죄송합니다. 갈 때는 걸어가면 되죠.
다시 올라가세요.
예? 어디를?
다시 올라가셔야죠.
아구 말린다. 와, 힘을 너무 많이 줬다.
잠깐만요. 느낌이 더러운데요. 동생 왜 떨어뜨리십니까? 저 지금 저 구명조끼도 안 입었는데 괜찮습니까? 아, 너무 너무 빨리 좀 천천히 가십시오. 이거 끊어지지 않겠죠?
이거 안 잡으셔도 돼요.
왜요?
안 잡으셔도 돼요.
싫어요. 잠깐만요. 들었는데 상관없습니까? 아, 너무 밀지 마세요. 아, 너무 민다. 으아! 야, 나도 해낸다. 나도 해냈다. 야, 너도 해봐라. 할 수 있겠나? 나도 이거 해냈다. 나는 해냈다고. 나는 진정한 남자가 됐다. 나는 진정한 남자다. 보고 있냐? 어? 나는 진정한 남자라고. 거폭의 도전 오늘 성공이다. 나는 진정한 남자다. 와, 씨, 수료증 이런 것도 있나요? 예. 수료증 없다고요? 와, 진정한 남자. 잠깐만. 가방도 메고 탔네. 그러고 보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만약에 자기가 진짜 진정한 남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거짓말하지 마라 해라. 왜? 씨라인을 경험하고 진정한 남자니 그레이트 사나이니 뭐 청룡열차 30배, 바이킹 100배, 번지점프 약 10배 정도 되는 이 C라인을 접하고 나서 남자니 사나이니 그런 칭호를 좀 내가 타니까 쉬워 보이지? 번지점프가 무슨, 아니 아저씨, 나는 번지점프보다 솔직히 방금 더 짜릿했어. 봐봐, 고함소리 들리잖아. 아무도 도전 못한다. 하루에 뭐 한 2명 오겠나? 왜? 무서우니까 못 오지? 와, 해냈다 씨. 아프리카 대상 탔을 때보다 기분 더 좋네. 와. 감사합니다. 아, 박수 치고 난리 나셨다. 와. 워낙 여러분들 이게 힘든 거니까 금방 요 끝났다고 박수 치시네. 처음 보시죠, 이거 타는 거? 거짓말하지 마세요. 박수 치고 난리다 지금. 자기도 뭐 좋은 구경했다고 뭐 고맙다는 많아. 해냈다. 솔직히 조금 겁은 먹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그레이트 사나이의 아이콘 거제 폭격기가 이걸 못하면 말이 되냐? 좀 무리했습니다. 아, 그래도 성공해서 다행이다. 오늘 요 전 세계에서 5명밖에 성공 못하는 성공합니다. 진짜입니까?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 저 혼자 성공했습니다. 성공! 난 진정한 남자다!